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주니보이 주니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 쿠키런 언브레이크입니다. 제가 영상에 세 개를 뽑았잖아요. 그래, 세 개를 뽑았는데 이 달빛 쓸쌀맛 쿠키가 나왔잖아요. 스킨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인삼맛 쿠키랑요, 또 정갈맛 쿠키 얻었어요. 그럼 한번 메인 스토리 들어가서요. 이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다시 일이고요. 건너뛰기 하고요. 우선, 우선 여러분들 첫 번째는 달빛 쑥쌀맛 쿠키하고요. 두 번째는 절, 정갈맛 쿠키 한번 해볼게요. 사 렙 찍을 수 있네요. 사 렙 찍었고요. 육 렙 찍었습니다. 아, 이거 선택해야죠. 정갈맛 쿠키 선택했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꿈을 꾸는 기분이에요. 와, 체력도 많아요. 와, 이, 와, 이게, 이거 멋있는데요? 아, 여러분들 제가 또 잘못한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제 잘못한 점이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한 점은요, 지금 얘가 좋거든요. 얘가 좋아서요. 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는요. 하고요. 이거 딱 끝나면 이게 별이 나오니까 좋네요. 아이템도 주네요. 이게 좋네요. 달빛 쑥쌀맛 쿠키가. 왜 전설인 줄 알겠어요. 전설, 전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얘가. 아, 하나 아까 못 먹었어요. 과연 이거 깰 수 있을까요? 백 개는 좀 쉽죠? 어, 저 왕 먹으면 많이 주네요. 자, 과연 백 개 깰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파워로 가보겠습니다. 헛, 헛 먹고요. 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제발 깼으면 좋겠네요. 깼고요, 그냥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뭡니, 저, 제가 뭡니까? 게임 고수 주니보이 아닙니까? 주니보이한텐 이렇게 너무 쉬워요, 이런 게. 하고요. 장애물 파괴네요. 삼십 번이네요. 일어나고요. 점프 뛰고요. 점프 뛰고요. 점프 뛰고요. 점프 뛰고. 이건 장애물 많이 부수네요. 이거 실패하지는 않겠죠? 여러분들? 자, 오, 체력이 많은 줄 알았는데 없네요, 이걸로. 이렇게 많이 갔는데요.
체력 과연 어느 정도가 만렙일까요? 저거 못 먹었어요. 엄청 아깝게 못 먹었어요. 와, 이거, 이, 이거 못하고 <laughs> 사망했는데요? 빠르게 가야죠, 이건 여러분들. 깡패들이 안 나오나 했네요. 아, 오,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요? 별 하나 얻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어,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달빛 쓸쓸한 쿠키 삼이네요. 최고 기록입니다. 탁 까고요. 이 다시 이네요. 이 다시 십일이 그 이거 이거거든요. 이 다시 십일, 어, 십일을 언제 가나요? 자, 가고요. 달빛 쓸쓸한 쿠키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와, 달빛 쓸쓸한 쿠키가 좋네요. 체력도 많고요. 하고요. 하고요. 전설들이 이 정도인가요? 여러분들, 그, 그, 제가 만약에 이거, 그, 그거 얻잖아요. 그럼 펫에서 전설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네요. 펫에서 전설 나오면 대박이거든요. 자, 완벽하게 칠, 얼마 주는지 모르겠지만요. 하고요, 하고요, 하고요. 자, 과연 별 몇 개를 줄까요? 아, 이거 체력 달았어요. 아, 진짜 아까워요. 오! 오! 왕! 이거 뭐예요? 체력 주네요? 체력을, 체력을 더 회복할 수 있는 포션이었네요. 또 통과했고요. 와, 많이 주네요. 자, 하고요. 오, 아, 밑에 거, 밑에도 갔어야 되는데요. 오! 와, 이거 슬라이딩 안 했으면요. 와. 아, 이거 얘 그냥, 얘 깨어날 수 없나요? 별 하나도 못 얻을 것 같아요. 헛 하고요. 헛 하고요. 헛 하고요. 와, 이때 피버타임 떠서 다행인데요. <gasps> 어, 저 처음 봐요, 이런 색은. 여러분들 처음 봐요, 이런 색은요. 뭐예요, 이런 색은? 좋은 거 나오나요? 좋은 건 안 나오네요. <gasps> 와, 와, 뭐예요, 이거? 엄청 많이 얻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빨리 가고요. 팍 하고요. 팍 하고요. 별 하나 얻었고요.
빨리 안 가죠. 불꽃슛 했는데요. 최고 기록 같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체력 채워주면 이득인데요. 체력을 못 채워요. 후. 자, 계속 가고요. 가, 과연요! 다 먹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요. 아깝게도 못 먹었어요. 이번에 성공하나요? 또 성공 못했네요. 어, 이때, 이때 하면 안 되죠. 제발요! 와, 다행히 통과했어요. 최고 점수일걸요, 여러분들? 최고 점수입니다. 자, 하, 했고요. 나가고요. 실버 실버네요. 보상 받고요. 이 다시 사를 깨면요, 이, 이건 준다고요? 또 한 개 얻었고요. 맨 마지막은 뭐죠? 퀘스트 이거 이십 개 얻고요. 여러분들 이것도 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뽑기에서 들어가서요. 이거 뽑아보겠습니다. 고급 뽑기에서요. 좋은 건 당연히 기대도 안 했어요. 여기서 전설 나오면 대박인데요. 제발요, 좋은 거 나와주세요가 아니네요. 좋은 게 안 나왔어요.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티켓은 많아요, 우선 여러분들. 저는 몰라요. 늦게 읽어서 죄송합니다. 계속 쭉쭉 가고요. 아, 밑에 게 진짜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멀어졌죠? 오, 엄청 멀어졌어요. 또. 자, 달빛 수사 계속 갈고요, 여러분들. 이게 별 하나도 못 먹은 건 아니겠죠? 하고요, 하고요. 이 다시 십일까지 언제 가나요? 어, 이제 가까이가 됐습니다. 오, 오, 먹어야 되는데요. 다 먹었어요. 이번 미션 없나요? 미션 있어야 되는데요. 미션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핫 하고요, 핫 하고요, 핫 하고요. 미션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미션이 나왔어요. 칠십오 개나 먹어야 되네요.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 별 많이 얻었고요. 오, 이러다 진짜 없겠는데요? 자, 칠십 개 넘었고요. 구십 개, 구십이 개네요. 오, 얻어주고요. 이 정도는 조금이에요. 많이 있네요. 저 조금인 줄 알았는데 많이 있네요. 와, 이거 왜 이렇게 더 길어진 것 같은 느낌이죠?
저 정갈 할걸요. 정갈도 궁금했어요. 정갈이 진짜 궁금해요. 인삼맛 쿠키랑요, 정갈맛 쿠키도 있어요. 정갈맛 쿠키요. 백 개 언제 모아요, 이거? 예? 백 개 언제 먹냐고요? 빠르게 하면 되겠죠? 헛, 헛, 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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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하고요. 하고요. 오. 하고요. 별, 별 두 개는 너무 힘든데요? 아, 상어 하고요. 핫 하고요. 핫, 핫 하고요. 이게 좀 좋네요. 아, 실패했어요. 아, 안타깝게도 실패를 했네요. 한번 임산맛, 한번 정글, 정갈맛 쿠키랑 인삼맛 쿠키 한번 써볼까요? 한번 얘 빼고 한번 해볼게요. 어, 보물이요? 하다하다 보물가 나옵니다. 장착하고요. 자, 이 다시 사입니다. 하고요. 이 다시 사 깰 수 있을까요, 과연? 여러분들, 이 다시 사 진짜 힘들 것 같아요. 한번 이 다시 사만 깨볼게요. 우와! 우와! 어렵지 않았는데요. 하, 웬 뭐, 뭐, 크리스탈, 뭐, 이렇게 있네요. 배경이 바뀌네요, 계속. 금화 코인 먹기 팔십 개요? 팔십 개 은근 좀 쉽지 않나요? 자, 하고요. 달빛술사가 없었으면 힘들, 힘들었, 아니, 힘들었 것 같을 텐데요. 네, 시, 지금은 쉬워요. 와, 이거 뭐예요? 갑자기 뭐, 뭐, 방어가 생겼는데요? 아, 또 못 깼네요. 자, 계속하고요. 이 금화 때문에 제가 이거 못 깼어요. 자, 하고요, 계속. 여러분들. 별 하나도 어렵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하고요. 점프 뛰고요. 자, 과연 정갈맛 쿠키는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네요.
자, 달빛술사 했고요. 이번에는 은근 많아요. 백 개니, 백 개니까 어렵네요. 허랄랄라 다 맞고요. 아, 방어가 없어졌어요, 갑자기. 여러분들. 거의 다 왔는데 이렇게 됐어요. 전갈맛 쿠키 뭐죠? 어, 뭐예요? 와, 이게 뭐예요? 오, 와, 엄청 얻었어요. 와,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아, 아니네요. 핫! 부서지고요. 오, 이거 좋은데요? 부서지고요. 팟! 뭐예요? 방금 뭐예요? 부서지고요. 와, 이거 전갈맛 쿠키 은근 좋은데요? 이거 장애물 많은 곳에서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오, 트로피 경기 오픈이요? 어, 이게 뭐예요? 어, 확인 하고요. 이십오 개 얻어주고요. 뭐예요? 모르겠고요. 경, 경기요? 경기는 다음 영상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